자, 이제 단원이 바뀌었죠? 세 번의, 세 번째 단원, 기권과 우리 생활. 옆에 여러분 사진 보이죠? 자, 이 작품은 여러분 지구온난화 있죠? 지구온난화. 지구온난화를, 어, 지구온난화의 위험성을 경고한 거예요. 지구온난화의 위험성. 인간의 산업활동으로 인해서 기온이 높아지니까 빙하가 녹고 결국 도시가 잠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기권은 기온, 기압, 강수 등 날씨 변화에 영향을 준다는 거랑, 이 날씨의 변화는 여러분 농업, 공업, 야외 활동들 여러 곳에 영향을 준다. 그래서 이 단원에서는 기권, 공기를 이루는 기권의 특징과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구름과 바람이 발생하는 원인과 그 다음에 날씨가 변하는 이유, 그리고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들에 대해서 볼 거예요. 자, 첫 번째 중단원, 우리 기권 볼까요? 기권. 그래서 기권의 기온 분포, 지구의 평균 기온, 지구가 점점 더워져. 그 다음에 지구 온난화. 여러분 여기 사진을 보면 멋진 파란 하늘이 보이죠? 자, 근데 여러분 계절이 바뀌면은 기온이 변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지구의 평균 기온은 거의 일정해요. 그러면은 지구의 평균 기온이 일정한 이유, 그러니까 평균이 일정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우리 첫 번째 소단원 봅시다. 첫 번째 소단원 보면요. 자, 첫 번째 소단원 기권의 기온 분포. 자, 학습 목표 볼까요? 자, 그래서 기권의 기온 분포, 그리고 기권의 층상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실제로 보면은, 자, 햇빛을 받으면은 지표가 오랫동안 햇빛을 받으면 온도가 높아져요. 땅이 뜨거워지죠? 이건 왜 그러냐면 태양이 방출하는 에너지, 태양이 뜨겁죠? 그 뜨거운 에너지가 어디로 전달되냐면 지구로 전달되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지구랑 태양 사이에는 아무 물질도 없죠? 근데 빛이 직접 전달되는 에너지를 우리 뭐라고 그러냐면은 복사 에너지. 우리 일 학년 때 열에 이동할 때 배웠었죠? 자, 그래서 모든 물체는 복사 에너지를 방출해요. 에너지를 복사의 형태로 방출해요. 그 중에 태양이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를 태양 복사 에너지. 지구 있죠, 지구. 지구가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를 지구 복사 에너지. 사람도 체온이 있기 때문에 주변으로 에너지를 방출해요. 인간도 역시 복사 에너지를 갖고 있었, 있습니다. 자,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기권 있죠, 기권. 자, 이 기권의 온도는 태양 있죠, 태양. 태양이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랑 지구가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의 영향을 받아요.
자, 그럼 여기 나온 것처럼 태양은 자, 에너지를 뭐로 보느냐면 가시광선. 자, 눈에 보이는 광선. 반면에 지구 있죠, 지구. 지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적외선. 그러니까 태양에 오는 여러분 광선들은 대부분 가시광선, 눈에 보여요. 반면에 지구가 보이는, 방출하는 빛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적외선의 형태로 방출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실험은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어떤 실험인지는 여러분 뭐 전열기에, 요 전열기 있죠, 전열기? 전열기에서 열을 방출해요. 그러면은 열로 열이 흡수되겠죠? 근데 재밌는 게 얘가 뜨거워지면 얘도 역시 열을 주변으로 방출한다. 뭐 이런 간단한 실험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일단 전열이, 전열기 부근 있죠? 자, 전열기 부근에는 자, 이렇게 복사 에너지가 나오겠죠? 자, 방출하는, 전열기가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의 영향을 받아요. 따라서 전열기에서 멀어질수록 기온이 낮아져요. 자, 이쪽은 온도가 높겠죠? 상대적으로 전열기에서 멀리 떨어진 부분은 온도가 낮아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난로 근처에 있으면 온도가 뜨겁고 난로에서 멀리 떨어지면 온도가 낮은 이유랑 똑같아요. 자, 근데 자, 여러분 구리판 있죠? 구리판. 자, 구리판도 역시 자, 열을 받겠죠? 열. 자, 열을 받아요. 그럼 얘도 역시 열을 방출해요. 얘도 열을 방출하는데, 자, 당연히 구리판 주변은 온도가 높겠죠? 반대로 구리판에서 멀리 떨어지면은 온도가 낮아져요. 자, 그래서 자, 구리판이 방출하는 복사에너지 영향 때문에 구리판에서 멀어질수록 기온이 낮아져요. 전열기에서 방출하는 복사에너지는 전열기에서 멀수록 낮아지고, 이 구리판이 방출하는 건 구리판에서 멀어질수록 자, 기온이 낮아지겠죠? 자, 이것처럼 여러분 이 전열기를 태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태양. 그리고 구리판을 지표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은 자, 어떻게 되냐면은 어, 태양 복사 에너지는 태양에서 멀어질수록 기온이 낮아요. 전열기에서 멀어질수록 기온이 낮아지듯이 태양에서 멀어질수록 기온이 낮아져요. 반대로 지표는, 지표에서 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는 지표에서 멀어질수록 낮아져요. 자, 구리판에서 멀어질수록 어, 온도가 낮아지듯이 지표에서 멀어질수록 온도가 낮아져요. 여러분 기권 있죠? 여러분이 갖고 있는 기권은 지표로부터 약 천 킬로미터 분포까지 있어요.